우주인 치료에 사용되는 펄스 전자기장 PEMF, 생명의 빛이라고 불리는 테라헤르츠파, 최첨단 기술로 만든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에 전 세계인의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테라피 90만의 특별한 기술과 사용 방법을 종합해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은 어떤 제품인가요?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은 PEMF, 테라헤르츠파, 그리고 earthing, 이 세 가지 기술이 하나로 결합된 제품입니다. 첫째, 테라피 90은 1MHz의 PEMF 전자기 펄스를 발생하여 발바닥에서 온몸으로 열에너지를 전달하고 인체 내부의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PEMF의 전자기장이 세포의 자기장을 강화하여 세포 활력을 증가시키고 그로 인해 신진대사가 활성화되면 세포통신도 원활해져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둘째, 8에서 1000마이크로미터의 파장을 가진 생명의 빛, 테라헤르츠파가 피부에서 4에서 5cm까지 침투하여 몸의 세포와 분자들을 공명시킵니다. 테라헤르츠파의 공명으로 인체 내부의 미세순환이 활발해지고 달라붙은 적혈구가 분리되며 정체된 부위의 독소와 노폐물이 배출됩니다. 또한 생명활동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가 인체의 각 기관에 원활하게 도달하여 세포에 공급되게 합니다. 셋째, 땅에 earthing한 것처럼 세포를 살리는 전자를 방출하여 공급합니다. 전자는 몸 안에서 발생된 다양한 증상들을 개선하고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세포의 기능을 회복시킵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은 휴대가 가능한 혁신적인 제품으로 에너지 보드를 통해 강력한 생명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에너지 보드에서 발바닥의 반사점을 자극하면 대응하는 내부 장기가 활성화됩니다. 또한 몸 안의 음이온과 양이온이 결합된 물분자를 형성하고 물분자를 빠르게 회전시켜 열을 발생시킵니다. 세포 내부의 발열 효과로 심부의 체온이 상승하고 혈액순환과 경락소통이 잘 되어 인체의 기와 혈이 조화롭게 균형을 유지하게 됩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을 꾸준히 사용하면 세포 및 에너지의 활성화, 미세순환과 신진대사 증진, 경락소통, 냉기와 습기, 독소와 노폐물 제거, 지방연소, 다이어트, 염증, 통증, 피로 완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펄스 전자기장 PEMF란 어떤 기술인가요?
미국 나사에서는 지구로 귀환한 우주비행사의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PEMF를 집중 투자하여 연구하였습니다. 지구의 고유한 전자기장 환경에서 벗어나 무중력의 우주공간에서 생활한 우주인은 골밀도와 근육의 감소, 순환기장애, 피부노화, 정신장애 등의 우주병에 노출되는데 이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 PEMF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구인도 철골 구조로 된 주택과 자동차 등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아 우주인처럼 지구전자기장 결핍으로 인해 원인 모를 다양한 질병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PEMF는 전자기 펄스에 의해 생성된 자기장을 활용하는 비침습적 치료입니다. PEMF는 약물을 쓰지 않아 부작용이 없는 전자기장을 사용하여 세포의 기능을 활성화하고 자연치유 과정을 촉진합니다.
PEMF파는 근육과 조직에 깊숙이 침투하여 세포를 전기적으로 충전하고 혈류를 개선하여 손상된 조직을 복구하고 면역력을 증진시킵니다. 여러 연구자에 의해 요통, 경부통, 어깨와 무릎 관절 질환, 대상포진 신경통, 다발성 경화 등 신경병증성 통증에 적용되고 있고, 특히 연골세포와 뼈모세포의 대사를 증진시키고 호르몬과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조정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PEMF의 작용 기전은 세포막을 통한 이온 등의 이동으로 대식세포나 효소의 활성을 증가시키거나 세포막의 탈분극과 막전위의 변화, 성장인자 분비, 칼슘 이온의 전달, 연골세포의 합성 등이 알려져 있습니다. PEMF는 신체의 가동 범위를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낮추며 뼈와 관절의 치료, 염증, 부종, 통증, 피로를 개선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1000Hz 이하의 저주파 PEMF는 신경이나 근육의 통증 개선을 위해 주로 사용되고, 2에서 6kHz 범위의 중주파는 특정 부위의 통증, 근수축과 이완, 혈류 증가, 염증, 부종 완화 등에 사용됩니다. 1MHz 이상의 고주파는 근육을 자극하는 펄스 길이보다 파장이 짧아 신경을 자극하지 않고 불편한 감각이나 근육의 수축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빠른 진동 에너지로 조직의 온도를 상승시켜 혈관을 확장하고 혈류를 증가시키고 세포 기능을 증진해줍니다. 또 조직의 유연성을 증가시키고 통증을 개선하며 악성 종양을 억제합니다. 따라서 1MHz의 PEMF는 조직과 세포의 활력 증진과 치유를 위해 사용됩니다.
생명의 빛이라 불리는 테라헤르츠파란 무엇인가요?
테라헤르츠파는 1초에 1조 번 진동하는 전자기파로 전파와 광파의 중간에 존재하며 인체에 해가 없고 투과성이 좋아 꿈의 전자파로 불립니다. 현재 테라헤르츠파의 고유한 특성을 이용하여 생체 이미징, 생체 분자 검출, 보안검사, 통신, 암의 진단과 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인간의 정상세포도 테라헤르츠파를 방사하고 있습니다. 세포가 병들기 전에 세포의 주파수가 먼저 왜곡되는데 세포의 테라헤르츠파를 공명시켜주면 다시 정상세포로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테라헤르츠파는 생체의 대사와 성장에 유익하여 생명의 빛이라 불립니다. 테라헤르츠파는 자외선, 가시광선, 원적외선보다 더 깊숙이 4에서 5cm 피부 속으로 침투해 들어가 피하지방층 아래의 혈관과 혈류에 영향을 미칩니다. 정체된 부위를 풀어 회복하고 독소와 노폐물을 정상적으로 배출하며 영양소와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합니다. 테라헤르츠파는 적혈구를 분리시키고 음이온성 에너지를 공급하여 염증, 통증, 피로 개선, 피부 노화 지연, 수면 개선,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데 유익합니다. 특히 한기와 습기를 몰아내 정체된 경락을 소통시키고 기혈이 원활하게 순환하도록 합니다. 매일 30분 테라헤르츠파로 에너지를 충전하면 젊음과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테라헤르츠파는 인체에 안전한가요?
X선이나 감마파 같은 고에너지를 가진 방사능은 체내의 물 분자를 활성산소로 만들어 DNA와 세포를 파괴하기 때문에 위험하지만 테라헤르츠파는 양자에너지가 낮아 물 분자의 에너지를 전달하고 사라지므로 인체에 무해합니다. 하지만 김필환 카이스트 교수 등의 연구팀이 테라헤르츠파가 동물의 피부 조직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현상을 관찰한 연구가 발표된 적이 있는데, 이 실험에서 사용된 테라헤르츠파는 일반 의료나 산업 분야에서 사용하는 것보다 1만 배 이상 고출력을 사용한 것이므로 일반적인 수준에서 활용하는 테라헤르츠파는 인체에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이 부모님에게 유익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에서 나오는 PEMF 파동이 발바닥부터 시작해 몸 안의 냉기와 습기를 제거하고 미세순환을 촉진합니다. 또 경락을 통해 들어온 테라헤르츠파가 몸의 심부까지 들어가 생명의 빛으로 채워줍니다. PEMF와 테라헤르츠파는 약해진 면역력을 강화하고 근육과 관절의 통증과 염증 등 불편함을 개선하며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또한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되므로 나이 드신 부모님뿐만 아니라 피로에 지친 직장인과 학생까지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올리라이프는 FDA, ISO, SGS, IPMS 등 국제인증과 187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우수한 품질을 보증하고 있어 전세계 60개국 이상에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은 어떤 분에게 필요할까요?
수족냉증으로 말초혈관과 말초신경에 문제가 있는 분, 불면증으로 수면장애가 있는 분, 만성염증이나 근육통, 신경통, 관절통 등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 뼈와 관절에 문제가 있는 분, 비만을 해결하고 노화를 억제하고 싶은 분 등 온가족 모두의 건강을 지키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 테라피 90을 사용하면 2시간의 운동, 8시간의 마사지, 1시간의 훈증과 맞먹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해보신 분들의 수많은 체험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은 어떻게 사용하나요?
피로에 지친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의 사용 방법은 쉽고 간단합니다. 전원 스위치를 켜면 대기 표시등이 빨간색으로 켜집니다. 에너지보드에 두 발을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시작되고 사용 중 표시등이 녹색으로 켜집니다. 타이머가 30분으로 자동으로 설정되어 표시됩니다. 출력 강도를 1에서 10까지 자신에 맞게 조절합니다. 사용 중에 에너지보드에서 10초 이상 발을 떼면 자동으로 종료되어 대기 중으로 돌아갑니다. 제품을 사용하지 않는 동안에는 전원 스위치를 꺼둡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을 사용하기 전에 주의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심장질환이 있는 환자, 임신한 여성과 유아, 폐 합병증이 있는 환자, 간질 또는 의식장애가 있는 사람, 체온이 37도 이상 올라간 사람, 심폐소생기나 기타 의료기기를 사용 중인 환자, 월경 기간 중인 여성 또는 자궁근종이 있는 여성으로 출혈 가능성이 있는 환자, 팔다리 감각이 저하되는 디스크 질환이 있어 열에 대하여 감각이 둔한 사람, 인공 심장박동기나 금속성 인공장기를 삽입한 환자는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을 사용하는 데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한 급성질환 또는 중증질환이 있는 분은 사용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 사용 전 주의사항은 무엇인가요?
첫째, 사용하기 전에 전도성이 있는 반지, 귀걸이, 목걸이, 벨트 등 금속성 액세서리를 제거합니다. 둘째, 에너지보드에서 방출되는 전자가 유출되거나 전자기장이 유도되지 않도록 TV, 컴퓨터, 휴대폰 등 전자기기와 1m 이상 떨어진 곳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또 사용 중에는 다른 사람을 만지지 않아야 합니다. 셋째, 혈액순환과 해독을 위해 미네랄이 풍부한 물을 충분히 마신 후에 사용합니다. 넷째, 사용 중에는 발바닥이 에너지보드에 완전히 닿도록 올려놓습니다. 사용 중 에너지보드나 발목, 무릎을 손으로 만지지 말고 무릎을 붙이지 않습니다.
출력의 세기를 어느 정도에 맞추는 것이 좋은가요?
세포의 에너지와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생명에너지는 미세한 에너지이므로 미약한 에너지로 충전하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무조건 출력의 강도를 높인다고 효과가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발바닥에서 미세하게 느껴지는 정도로 조절하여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신경이 퇴화된 분이나 발바닥 각질이 두꺼운 분은 강도를 올리고 신경이 예민하여 잘 느끼는 분들은 강도를 낮추어 사용합니다. 올리라이프 테라피 90은 자연의 에너지를 공급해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기이므로 질병치료는 담당 의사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제품의 사용 방법, 주의사항, 에너지 테라피 등이 궁금하신 분은 전화로 문의하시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